좋아하는 랜덤 게임 무슨 게임?
우와. 아니 왜 이렇게 뻔뻔하게
하지 말라와. 이건 아니지.
민주광장에는 벌써 이렇게 부스가 다 설치돼 있어요. 화장품이랑 아이스티를 받았습니다. 말 안 되는 문기 감성.
Eventually.
Surprise!
연세 치킨 사주세요. 연세 뭐뭐지? 담배빵도?
아, 저기 부스가 또 있다, 안쪽에. 이게 뭐야? 노래를 진짜 부르시는데?
들어와서 코인 노래방 갈 사람 해서 이제 저요 해가지고.
어디 어디?
어디에도?
오!
야, 야, nice nice.
붉은 노을. Hello.
너와 나 언젠가 남이 되어 잊어버리지 마.
잊어버리지 마.
잃어버리지 마.
잃어버리지 마. 9점을 쐈습니다.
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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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컷.
<laughs> 그만해라.
나 고대 좋아하나 봐. 하루하루 고대 생각만 나는 걸. 아니 라인이 좀 아.
야. 망했어요. 가자. 우와, 감사합니다. 부자가 돼. 여기서 딱 보면 좋.
자, 우리 저도 이제 2학번, 저도 이제 생존을 사망 뒤쪽에도 사망해 있으면 소리 질러! 아, 좋습니다.
아, 잠시만요. 좀만 고민.
내가 이기 언니가 이기면
오, 야, 좀 잘 나와. 근데 맛있어 보여.
봐봐.
나니 먹방.
초상권 없어 얘는.
없어 없어.
초상권 갖다 응.
맛있어? 맛있나요?
아, 왜 이래? 왜 이래 진짜.
완전 맛있죠?
큰 박수와 함께 영상 그리고 아티스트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화려하다, 니네 다.
나 왜 이렇게 귀엽지? 귀여웠어.
귀여워.
윤범이 어딨어, 윤범이?
야, 따끈따끈해, 그리고.
아, 근데 내가 주문을 안 했잖아. 그냥 이미 거기.
언니 이거 먹어볼래?
뭐 시키실? 아, 뭐 먹지? 나 솔직히 소시지 먹고 싶어.
소세지 먹자.
아, 근데
팝콘 치킨 하나?
응.
목 안 마르세요?
음료수 할까?
아, 음료수.
우리 술 마시지 말고 그냥 사이다 할까?
어, 좋아.
사이다요.
좋아. 야, 이거 어딨어 지금?
양진호.
안녕? 또 그런 거 있어?
언니 이렇게 맛있는 걸 서비스로 준 거임?
동우가 너무 착하다.
동우 레전드인데?
하나씩 먹으면 되겠다.
데뷔잖아 언니. 아.
달다? 달아.
이게 오후가 아니라 오전이란 사실. 나 내일 1교시인데.
아이고.
일단 수업에 가야 되고 수업이 끝나면 공연 줄을 설 겁니다.
아니, 지한이 형 수업 가야 되잖아 이제.
응, 지연이 수업 가야 돼. 너무 더워.
나 살면서 톤업 선크림 처음 써본다. 아니, 그니까 막 이불이 널어져 있는 것 같아.
이상한 또 막 뛰어가려고 그러지.
네 표정이 너무 안 좋아. 자리 좋은데?
이러면 한 2열은 돼.
그러니까 자리 엄청 좋은데?
어제보다 앞인데?
어제보다 훨씬 앞이야.
웨이브 웨이브.
바나나. 아, 바나나 주세요. 현기증 난단 말이에요.
베이스, 한 명이 보컬이었기 때문에 이것을 줄여서
이 노래 훅 알죠? 내 삶은 빛난 BTS.
필요할 때만 너 나를 사랑해도 좋아. 우리 지금 서로 너무 애틋하지만 헤어지면 남이니까
빵빵거리면서 나 멀리
가. 내가 있어 또 있잖아. 그 성격이 문제지만 다행이야. 왜 너무 걱정 말자. 여기 여기 바퀴벌레 검사.
와, 이 몇 명이야?
우리나라 최초로 24인조 걸그룹 트리플스고요.
저희 2학번도 아직 죽지 않았습니다. 2학번 소리 질러!
설마 5살 때부터 피아노를 치셨다는 그분인가요?
네, 맞습니다. 정말 오래 기다리셨는데 오늘의 마틴
그렇지 않지만
쪽 출구도 X 표시가 쳐져 있습니다. 아직 고대생전에
짜잔.
진짜 잘 나왔어.
와중에 잘 찍었네. 진짜 잘 찍는데 사진?
잘 나왔지 않아?
진짜 잘 찍었어.
만족해?
역시.
만족해? 이게 공이의 짬이다 이 새끼들아.
따봉 한번 박아주시죠.
공이 이사학번이다 이게. 땡연.
김서연이 있다. 피오포 피포 포피포 피오포 피포. 아주 거지꼴입니다 지금. 일단 수업을 듣고 올 거예요.
About the notion of whether or not this was necessary.
진짜 너무너무 귀엽죠? 완전 바리바리 바리스타가 되어버렸어. 포기해야겠다. 오늘 줄서기는 글렀네요. 분명히 어제는 이 정도는 아니었는데 일단은 줄을 서든 뭘 하든 집에 가서 사람이 좀 되어서 돌아와야 될 것 같아요.
이 엄청나게 귀여운 타투 스티커를 붙이고 나갈 겁니다. 엄청 귀여워. <laughs> 하키 레플리카를 입었습니다. 머리를 어떻게 할지가 고민이네. 머리를 1번 묶기, 2번 풀기, 3번은 이렇게 반만 묶기, 4번 똥머리하기, 반묶음 하겠습니다.
뺄 거 없어.
얘들아, 근데 19초 남았어. 오! 됐어요?
옷이 안 나와.
너 옷이 안 나왔어? 아, 그렇네.
나는 다 얼굴만 댕강 나와서.
키가 작아서. 예쁜 이캠.
필요한 말했네. 화여우시다.
잘생기셨다. 날까.
위아래. 위아래. 오른쪽. 아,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위아래. 위, 아래, 위, 아래, 위, 아래. 위, 아래, 위, 위, 아래, 위, 아래, 위, 위, 아래. 진짜 겁나 잘 먹었다.
생일 축하합니다. 아니야. 좋아하는 랜덤 게임 무슨 게임? 업그레이드 두 개. 이쪽으로. 자! 병신이라는 BGM이 있어요. 빡빡빡빡. 병신 새끼. 맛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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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다.
언니, 언니, 어?
아까 한 명 남았었는데?
저 가지러 갔어.
니 몇 살이야? 니 몇 살이야? 미친!
손끝이 빨려.
아니 왜 저래? 약간 연하 만나면 이런 느낌이야. 미치겠네. 깼다며 언니, 술 깼다며. 난 취함. 난 약간 졸릴 뿐이야.
Later.
그냥 고등학생 아니야 이거? 말보로 레드를 피네. 학생 같아.
아까부터 안 담겨.
아야야야야. 뒤로 와, 뒤로 와. 담겨, 담겨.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셋. 꺼져.
자, 됐다.
야, 내가 설명해줄게. 일로 와봐.
안녕하세요.
응애 나 아가세요.
아가라고요.
안 먹고 싶을 것 같아. 지금 새벽 3시예요. <laughs> 다들 집에 안 가나 봐요.